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비슷한 성공 습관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실패를 바라보는 관점이 일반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인데요. 성공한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실패를 하더라도 실패를 실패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성공을 위한 과정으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세계적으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의 습관을 분석해보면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바닥부터 시작했으며 상상조차 하기 힘든 시간을 보낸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들에게는 삶을 바꿔놓은 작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절망적인 상황이 오면 많은 사람들은 내 인생은 망했어. 아, 뭘 해도 나는 안 돼. 라며 좌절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내 인생이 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다시 도전하며 다짐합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삶의 습관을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성공 습관을 기를 수 있고 나쁜 습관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은 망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자신도 모르게 나쁜 습관이 자리를 잡고 이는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습니다. 반면 올바른 성공 습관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한 단계 더 나아가게 만듭니다. 첫 번째로 제가 기른 성공 습관 중에 하나는 내가 맡은 일에 시간이 지났을 때 후회하지 않을 만큼 최선을 다했는가라는 질문을 저 스스로에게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호텔 수영장에서 일하던 시절에 저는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자라는 좌우명을 갖고 일을 해왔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그게 돈이 되는 일이든 돈이 되지 않는 일이든 전혀 상관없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인사, 청소, 레슨, 심지어는 서비스로 진행되는 무료 수업까지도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한 결과 저는 일 년 만에 모든 직원들 중에 매출이 가장 많이 찍는 그런 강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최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승진도 연봉도 남들보다 빠르게 올랐었죠. 주식 투자도 유튜브 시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처럼 저도 밑바닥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수많은 실패를 겪었고 그리고 또 계속해서 다시 도전했고 최선을 다해서 연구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도 성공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아직 물론 유튜브로 성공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오만 명 이상의 구독자분들께 정말 좋은 종목과 가치 투자의 마인드를 정립시키면서 그중 단 몇 분만이라도 성공 투자를 이끄는 성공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제 투자 또한 더 좋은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최근 시장 하락 이후 반등으로 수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지속된 소음으로 인해 눈앞이 가려져서 진정 중요한 것을 못 보실 때가 있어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후회하지 않고 투자를 하기 위해 저는 제대로 공부해보고 제대로 투자하고 항상 손실 가능성이 있는 주식시장에서 결과와 상관없이 후회를 남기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성공하기 위해 시도했던 방법들을 꾸준히 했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꾸준히 하지 않으면 그 결과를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새로운 습관들을 들이려고 하면 결국 포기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뭔가를 시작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해로운 습관들을 조금씩 바꿔나가면 됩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작은 습관이 성공 투자의 지름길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흔히 성공과 행운을 헷갈려 합니다. 성공을 만드는 것은 행운이 아니라 성공 습관입니다. 운이 좋아 대박 수익을 내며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운을 실력으로 착각하는 순간 모든 걸 빼앗아갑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위험을 경계하고 성공적인 매매 습관을 지키고 조급한 투자를 버리고 정석 투자를 이어나가다 보면 성공과 행운을 동시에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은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주주나의 관심 종목 리뷰 보고 갈게요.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제주은행입니다. 어떤 투자자들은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급하게 매수하며 급등에 따라가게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누군가 비싼 가격에 사주기 때문에 누군가는 비싸게 팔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을 보여주며 좋은 수익을 줄 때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지는 않지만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 일부 수익 실현을 통해 현금 확보를 하고 나머지 수량은 보유해 나가면서 시세를 점검합니다. 물론 분할 매도로 일정 수량만 매도하고 시세를 살피기 때문에 더 올라가면 남은 수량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은 고점에 매도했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매도한다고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초보 투자자들은 주식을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판다는 상상을 하지만 전량 그렇게 투자하기는 어렵습니다. 사람은 확률적으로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쉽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입니다. 하지만 꼭 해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이니 연습을 통해 습관화하신다면 매수할 때는 더 싸게 매수할 수 있고 매도할 때는 더 비싸게 매도하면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식이 상승할 때 너무 빠른 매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야 아주 적은 수량으로 삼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매도했고 매수한 수량에서 일부 적은 수량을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원금 가깝게 원금을 챙겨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잘 보유할 수 있고 시세가 끝났다는 판단이 들 때는 더 싸게 매도하더라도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케이티씨에스입니다. 이 종목은 구독자분들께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케이티씨에스의 조정기간을 지루함을 견뎌내고 수익을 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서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챗 지피티로 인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국내에선 케이티가 한국형 챗 지피티를 올 상반기 상용화를 추진한다는 소식으로 인해 케이티를 포함하여 자회사들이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케이티를 포함하여 자회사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아이에스를 매수할 때 회사 내부에서는 이미 에이아이 상용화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음성인식 기술을 발달로 에이아이 상담이 보편화될 것으로 판단했고 회사는 구조조정으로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따라서 이익 개선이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너무나도 소외받아 저평가 상태에 있기에 매수했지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으로 인내심의 한계를 테스트했습니다. 하지만 단 며칠 만의 상승으로 모든 인내의 대가를 수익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시간의 상한가에 매도하며 수익 실현을 한 후 눌림목에 빠르게 매도한 수량을 재매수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장기 보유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급등의 매도, 조정의 재매수를 하며 매매를 하기에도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와 관련이 없을 수 없습니다. 지수가 바닥을 찍고 반등하면서 삼성전자도 함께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시장이 잘 오르다가 주춤할지 아니면 또 깊은 눌림목을 형성하며 조정받을지 아님 그냥 올라가 버릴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걸 맞추려고 노력하는데 큰 힘을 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맞춘다고 해도 못 맞춘다고 해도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단지 저렴하게 거래된다는 판단이 드는 종목이 있다면 매수를 하면 되고 버블이 형성돼 대중이 흥분한 종목이라면 매도를 하면 될 뿐입니다. 삼성전자는 참 많은 사람을 웃게 만들기도 울게 만들기도 했던 종목이고 고점에 매수한 분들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심한 마이너스 상태로 큰 돈을 갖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참 좋은 회사고 저도 주주로 조금 보유하고 있지만 한 종목의 사랑에 빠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쇼츠 댓글에 지나간 이후에 매수 자리를 표시했다고 하지만 저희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고점에 매도 의견을 드렸고 저점에 조금씩 모으라고 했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시가총액이 커서 빠른 시간 내에 급격한 대박을 주지 않는 종목이지만 정말 장기간 성장하는 우량한 성장주입니다. 이러한 위대한 기업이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탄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한화생명입니다. 정말 여러 번 리뷰를 해드렸죠. 나중에 한화생명 하면 주주누나, 주주누나 하면 한화생명 잊지 마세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눈덩이가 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소액 계좌를 만들고 영상에 공개한 적 있죠.
계좌를 개설하자마자 가장 먼저 매수한 종목이 한화생명입니다. 물론 여러 계좌에 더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급할 것 전혀 없습니다. 몰빵 투자한 것도 아니고 더 살 건데요. 뭐. 올해 배당만 좀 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요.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도 좋지만 당장 배당을 안 준다고 하더라도 경영이 정상화되고 이익이 크게 늘어나면 배당도 늘어날 주식을 싼 값에 미리 매수해 놓는 것도 배당 투자 전략 중 하나입니다. 주식은 바닥에서의 시간은 길고 지루하지만 상승은 단숨에 일어납니다. 잘 보유해 좋은 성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카드입니다. 이런 종목은 급등도 급락도 없어서 정말 지루한 종목입니다. 초보 투자자분들은 너무 많이 하락해서 마이너스가 심해지면 지속 물타기를 하고 장기 보유를 하는데 이렇게 급락도 급등도 없는 지루한 종목은 오히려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손해도 아닌데 팔아버릴까? 차라리 이거 팔아서 저기 저 종목 물타기 하는데 보탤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삼성카드도 고배당 종목 중 하나입니다. 지금 가격에선 칠 퍼센트 이상의 배당을 주고 있는데요. 그 영향으로 배당락이 나오면서 작은 눌림목이 형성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량을 좀 늘리면서 평균 단가를 낮췄고 reopening과 관련해서 카드 회사도 수혜를 볼 수 있고 지금 가격대는 충분히 저렴한 가격대에 거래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조금은 더디고 지루할 수 있지만 크게 상관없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배당을 크게 주면서도 바닥권에 있는 탄탄한 회사는 배당주로 일부 편입해도 좋습니다. 항상 자본의 비율을 나눠서 어떤 종목에 어떻게 비중을 나눌 것인지도 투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략입니다. 단순히 종목에 대한 생각보다는 전체적으로 나의 자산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운영할 것인가를 꼭 고민해야 합니다. 다음은 해성산업입니다. 최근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공부한 종목이죠. 그때 새로운 구독자분들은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된 종목인데요. 저희는 오래전부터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직 손실 중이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깊은 눌림목마다 지속 의문점이 드실 수밖에 없을 텐데요. 하지만 그러한 눌림목에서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해서 시장의 어려움을 견뎌내다 보면 결국에는 한순간에 수익이 되는 게 이러한 종목들입니다. 주식이 떨어질 때 절대로 사지 말아야 하는 종목도 있고 사실 떨어지기 시작할 때는 두고 보거나 빠르게 손절하는 게 좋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떨어지는 주식에 대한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손절, 두 번째는 추가 매수를 하는 전략입니다. 먼저 장기적으로 안전마진이 없다고 생각되는 종목은 반드시 손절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하지 않고 다른 종목을 찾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가치가 있는 회사가 단기적으로 하락할 때는 손절 후 깊은 눌림목을 형성한다면 다시 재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깊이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에 대한 선택이고 두 번째는 매수해 나가는 시기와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 여력입니다.
자금 여력이 없는 사람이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적립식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가 투자에 유리하고 목돈으로 추가적인 적립 없이 투자를 하는 투자자는 손절 후에 재매수하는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풍산입니다. 이번 반등장에서 우리 계좌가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손절하고 계속 뇌동매매를 하는 분들 중 많은 투자자들은 큰 손실로 고민만 하고 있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영상을 통해 공부했던 많은 종목들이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삼천리, 대성홀딩스, 제주은행, 다우데이타 같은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시장과 반대로 대박 수익을 주는 종목도 있었지만요. 풍산도 많은 보유자분들을 걱정하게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마지막 눌림목에서 추세 전환을 하며 상승을 할 때 리뷰를 준비해드리고 함께 공부하는 분들에게는 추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주가가 흥분하고 급등을 하면 바닥에서 산 수량은 매도하려고 매수를 했지만 이렇게 얌전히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잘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반등하지 못했거나 이제 막 반등을 시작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해놓고 떨어지는 주식을 손절하지 못한 만큼 오르는 주식도 익절하지 않고 함께 보유했다면 오히려 올라간 종목의 수익이 워낙 커서 전체 포트폴리오는 큰 영향이 없고 떨어진 종목도 가치가 있다면 시간이 지나면 시세를 줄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항상 조급한 마음과 욕심이 실패의 원인이 되고 욕심을 버리고 느긋한 마음을 갖되 냉철한 판단을 할 수 있다면 큰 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 관심 종목은 해성 디피씨입니다. 동사는 설립 초기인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오직 감속기 한 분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감속기 및 기어의 설계, 제조 전문 기업 업체입니다. 수직 및 수평 이동수단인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의 핵심 부품인 승강기용 감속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성 디피씨가 확보하고 있는 특수 감속기의 설계 및 제조 기술의 제조 로봇용 고밀도 사이클로디 감속기, 풍력 발전기용 사이클로디 감속기 등 연관 분야로 확대 적용하여 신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해성 디피씨는 현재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로봇 시장이 개화하고 필수 부품인 로봇 감속기에 대한 기대감과 시장 확대 시에 감속기 분야 기술력으로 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다면 매출은 크게 확대되면서 흑자 전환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랫동안 기술 투자와 노력으로 첨단 산업의 필수적인 로봇용 초정밀 감속기를 국내 최초 자체 기술로 개발 완료하였기 때문에 시장이 확대되기 전 적자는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성 디피씨의 차트를 보면 신규 상장 이후 지속된 조정으로 주가가 많이 조정받은 상황이며 오천 원 부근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로봇의 필수 부품이자 중요한 부품인 감속기 분야에 진출했음에도 이번 로봇주들이 상승할 때 크게 상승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바닥을 형성하고 해성 디피씨가 로봇 감속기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 준다면 휴머노이드 로봇이 많은 분야에서 상용화될 때 주가는 관심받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주가는 바닥에서 반등을 시도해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직은 적자이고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지만 상승 추세를 잘 타고 사업 진행도 잘 되어 우상향하는 기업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남은 주말도 좋은 주말 되시고요. 주주난 여기서 이만 안녕!